전능하신 섭리를 찬송하오며 주님께 영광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께서는 사랑해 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혈의 피로써 저희를 깨끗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뭐
또한 저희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님의 말씀을 쫓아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또한 주님의 말씀의 거울로 저희를 비추시고 영혼을 가르치사 저희들이 삶 전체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삶이 되게 하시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갈 때 저희에겐 희망과 소망과 위로가 넘치는 날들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통치자와 정사를 맡은 모든 이들에게 순수한 마음과 말의 현명함과 행동의 굳셈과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두려워하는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이 땅의 불의와 부정이 사라지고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국제총회 신학 동문들을 위하여 간구하오니 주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생활 속에서 삶 전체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살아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국제총회 신학교와 총회장님 동문들을 섬기기 위해 총동문회를 구성하게 하여 주셨사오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목회 사역과 건강 충만한 영성을 위하여 하나가 되는 동문회가 될 수 있는 협력자 동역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현재 개척했거나 선교사로 사역을 하고 있는 동문들의 목회를 위하여 늘 기도하는 동문회가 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멘.
또 후배들의 문제 해결을 위하여 기도하는 동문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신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들의 예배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산 제사가 되게 하시고 말씀 증거하실 총회장님 목사님과 함께 하셔서 생명력 넘치는 살아있는 기름 부은 말씀으로 저희들을 감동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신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순서를 맡아 수고하시는 귀하신 분들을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만 신뢰하고 기도하며 나가는 신학교와 동문회가 될 수 있기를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